봉화군 석포면의 영풍 석포제련소가 26일부터 조업을 중단했습니다. 폐수 무단 배출이 적발된 후 대법원까지 가는 긴 과정 끝에 지난해 10월 조업 중단이 확정됐는데요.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서희동 기자.
네, 서희동입니다.
네, 이번 조업 중단은 언제까지 이어지나요?
네, 석포제련소의 조업 중단은 오는 4월 24일까지 58일 동안 이어집니다. 이 기간 국내 2위이자 전 세계 6위 규모인 아연생산 등 모든 조업 활동이 금지됩니다. 이번 조치는 지난 2019년에 중금속이 포함된 폐수를 불법 배출하다 적발됐기 때문인데요. 조업 정지 이후 공장을 재가동하기 위한 준비 기간까지 보면 앞으로 넉 달가량은 생산에 차질을 빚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석포제련소가 낙동강 상류 지점에 있다 보니까 환경오염을 유발한다는 논란이 늘 이뤄왔는데요. 조업 중단으로 이어진 건 이번이 두 번째죠.
맞습니다. 석포제련소가 1970년에 가동을 시작했는데 지난 2021년 처음으로 열흘간 조업을 중단했습니다. 이때도 2018년에 폐수를 불법으로 배출한 것이 적발됐기 때문이었는데요. 당시에 800억 원가량의 영업 손실을 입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따라서 이번 조업 정지에 따른 기업의 손실액은 막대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석포제련소는 지난해 황산감지기 경보기를 꺼놓은 상태로 공장을 가동한 것이 적발돼 추가로 조업정지 10일 처분을 받게 될 전망인데요. 아직 시기는 정해지지 않았는데 이번 조업정지 기간에 이어지는 방법도 거론됩니다.
네, 환경단체들은 조업 중단을 넘어서 공장의 영구 폐쇄까지 주장하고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환경단체는 세 번째 조업정지를 이른바 삼진아웃 대상이라고 지적했는데요. 경상북도와 국회에서 석포제련소를 영구 폐쇄하기 위한 움직임에 나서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특히 안동댐에서 검출되는 고농도 중금속의 원인을 석포제련소의 폐수 배출로 지목하면서 낙동강 오염을 막고 영남권 주민의 식수 안전을 담보하는 방법은 석포제련소를 영구 폐쇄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네, 경상북도에서도 석포제련소의 이전 계획을 밝힌 바가 있는데요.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네, 지난해 10월에 열린 경상북도 국정감사에서도 석포제련소 문제가 화두였습니다. 당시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봉화에서 더 이상 아연 채굴이 이루어지지 않는 만큼 제련소 이전을 위한 TF를 구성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후 11월에 경상북도와 봉화군 관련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팀 구성이 완료됐고 지금까지 전체적인 의견을 나누는 회의가 한 번 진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올해 상반기에 이전 부지의 타당성을 조사하는 용역을 시작해서 내년 상반기쯤 결과가 나올 전망인데요. 경북도는 아직 관련 예산이나 후보지 등에 대해 확정된 사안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서희동 기자와 함께했습니다.